할렐루야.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이 아침 주님 앞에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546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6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고린도전서 16장 13절에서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3절부터 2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있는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사랑하라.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기뻐하심으로 서로서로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 고린도전서의 이제 마지막 결말 부분입니다.
바울은 이 신앙의 초보 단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깨어 있어 믿음에 굳게 서 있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13절과 14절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이 짧은 두 절의 말씀 속에는 사실 이 헬라어로 5개의 명령형 동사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깨어 있으라, 믿음 안에 굳게 서라, 남자다워라, 강건하라, 그리고 모든 일들을 사랑으로 하라. 이 5가지 권면들을 조금 찬찬히 살펴보면, 먼저 깨어 있으라라는 이 명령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릴 때에 항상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마땅히 해야 할 바를 지켜 행하면서 스스로를 점검하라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비유 중에 열 처녀의 비유 기억하시는지요? 슬기로운 5 처녀는 기름을 담아 등과 준비함으로 이제 밤중에 온 신랑을 기쁨으로 맞이하였고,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5 처녀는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들 앞에서 문이 닫혔다 하였습니다. 이에 이 마태복음 25장 13절을 말씀에 보면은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가르치십니다. 깨어 있다라는 것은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이 언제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준비란 이 죄 많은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를 향해서 돌진해오는 그 죄에 우리가 잠식당하지 않고 죄를 쫓아가지 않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주님 안에서 판단하며 그 주님의 인도하심대로 옳은 길을 붙잡고 있는 것이 바로 깨어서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권면, 믿음 안에 굳게 서라라는 이 권면을 보면은 이 권면 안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어디에 서 있을지 그 서 있을 자리를 보는 것이 중요하고, 또 두 번째로는 어떻게 서 있는지 굳게 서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또 다른 비유, 모래 위에 집 짓는 자와 반석 위에 집 짓는 자, 그 비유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모래 위에는 세우기 쉬우나 비가 오고 풍랑이 일으면 그 지반이 약하여서 일순간에 무너져 내립니다.
즉, 모래 위에는 우리가 설 자리를 잘못 잡지 못하고 모래 위에 집을 짓는다면 아무리 튼튼히 아무리 굳건히 서려고 해보아야 그 지반이 약하기 때문에 쉽사리 흔들리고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반석 위에, 그것도 반석 위에 굳건히 지은 자는 그 흔들리지 않는 기반 위에 견고하게 서 있기 때문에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자리, 그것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시고 우리의 믿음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며 우리의 반석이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반석 위에 믿음으로 굳게 서야 합니다. 그냥 서 있기만 하는 것은 언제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반석 위에 굳게 선다라는 것이 참 쉬운 일은 아닙니다. 겨울철에 이제 딱딱하게 얼어버린 그 땅에 못 하나 박는 것도 사실 너무 힘든 일인데, 반석 위에 굳건히 그 기반을 세우는 것이 수월하거나 쉬운 일은 절대 아니죠. 우리가 살아나가면서 영위해 나갈 그 주님 안에서의 이 신앙생활이 사실 그렇게 녹록하거나 쉬운 일은 아닙니다. 끊임없이 피어오르는 내 안의 이 죄성과 싸워야 하는 것이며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만 붙들어야 하는 일입니다. 힘들지만 쉽지 않지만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굳건하게 서는 자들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무너지지 않는 평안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십니다. 이제 세 번째 권면, 남자다워라라는 권면입니다. 이 말씀을 단순히 그냥 문자적으로 바울이 이 성역할에 대하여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오해하면은 안 됩니다. 이것을 바르게 보기 위하여서는 당시 이 1세기 고린도의 그 그리스도인들이 이해했던 방식, 그들의 이 문맥적 의미를 파악하여서 우리가 해석해야 하는데, 이 남자다워라라는 권면은 남자와 여자를 구분해서 이 남자가 더 낫다라는 표현이 절대 아니고, 이것은 이제 군사적인 측면, 즉 전쟁에 있어서 포기하지 않고 전쟁을 수행하는 그런 군인과 같은 용기와 결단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라는 것은 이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성취되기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계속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믿음을 지키면서 사는 것에는 용기와 결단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남자다워라는 표현으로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계속해서 나갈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라라고 권면하는 것이죠. 네 번째 권면이 강건하라입니다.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수행하기 위해서 용기를 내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싸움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체력과 건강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격려해 주신 것처럼 이 고린도의 그리스도인들이 감당해야 할 믿음의 선한 싸움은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하여서 탐심을 물리치는 이런 내적인 전투뿐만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늘 그들을 엄습하는 이 고린도 이 도시의 우상과 세속화에 물든 그 문화들, 성적인 타락과 부패, 또 이방 신전 중심의 그런 문화를 이제 일상생활에서 그들이 직접 부딪히면서 맞서야 하기 때문에 그들이 강건해야 한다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착한 그런 수준의 신앙에서 만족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이 선하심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하여서 때로는 세상과 부딪힐 각오를 하고 그 각오를 붙잡고 강건하게 뚫고 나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강건해야 합니다. 마지막 권면이 사랑으로 행하라입니다. 이 고린도의 성도들은 거의 이제 모든 것에 풍족한 삶을 누리고 있었지만 그들에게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이 고린도의 성도들이 모든 것을 가졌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강력하게 이미 권면하였었습니다. 즉, 이 우리가 해나가는 이 신앙생활의 요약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모든 것보다도 뛰어나고 위대하고 광대하신 모든 것을 가지신 모든 것의 주인이시었지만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시고 다 버리고 이 땅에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주님의 그 귀한 몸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쉬운 방법으로 하늘의 그 천군 천사들을 몰고 와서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을 동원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무엇보다도 놀라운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을 입은 우리는 그 사랑을 붙들고 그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출발이며 마침입니다. 이러한 권면들에 이어서 사도 바울은 15절부터 20절까지 이 신앙의 모범이 되는 몇 사람들의 그 이름들을 언급하면서 이들을 칭찬하고 교회 또한 그들을 대우하고 타의 귀감이 되고 이 모범이 되는 이들의 그 신앙생활 속에서 교회도 도전을 받아 교회가 더욱 교회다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은 이 사랑과 섬김으로 하며 이 섬김을 받는 교우들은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들의 섬김이 원활하게 흘러갈 수 있도록 돕는 것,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것이 교회가 주님의 이 몸된 교회다워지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21절 이하 자기가 직접 친필로 문안 인사를 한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제 앞선 편지 내용은 주로 바울이 이제 말로 구술을 하면은 다른 사람이 이것을 받아 적은 형태로 기록되었는데, 이제 이 편지의 마지막 자신의 서명을 담듯이 마음을 담아서 직접 고린도 교회에게 전할 마지막 말을 전하는데, 이 메시지가 이 저주와 소망의 축도로 마지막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할지어다. 이 저주와 축복의 그 메시지 가운데 그 사이에 바울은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라는 말을 끼워 넣었습니다. 이 말을 원어로 보면은 마라나타라는 말입니다. 마라나타. 사실 이 마라나타라는 말은 그 당시 사용하던 아람어를 헬라어로 이제 읽은 것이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으로 이 말을 끊어 읽을 수 있는데, 마란 아타 이렇게 끊어 읽는 것이 한 가지 방법이고, 두 번째가 마라나타 이렇게 두 개의 다른 시제를 가진 문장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뜻을 살펴보면 처음 마란 아타라는 이 말은 주께서 오셨습니다 라는 이 already의 의미를 담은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고 마라나타, 요 두 번째 의미는 주님 오시옵소서, 주여 오소서라는 not yet, 아직 오지 않으셨지만 곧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기도이고 간청입니다. 이제 의미적으로는 이 두 번째의 뜻으로 읽는 것이 맞기 때문에 우리 성경에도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 마라나타라는 말 안에는 already but not yet, 이미 우리에게 오시어서 은혜를 다 베풀어 주셨고 또한 다시 오시어서 그 부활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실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 안에서의 이 신앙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야 함을 되새기는 고백으로 우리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이미 받은 성도로서 다시 오실 주님을 깨어 기다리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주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굳건함과 강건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하나님 사랑에서 비롯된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의 이웃을 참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 굳게 붙잡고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우리가 실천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교회임을 증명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와 사망 가운데 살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주님의 자녀로 살게 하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섞여 살고 있지만 세상과 구별되어서 살아가며 그 주님의 빛과 소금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이 풍요와 안정에 주님 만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불편을 감수하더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은사에 자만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시며 주님의 이 몸된 교회에 덕을 세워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랑으로 행하는 것에 마음을 쏟게 하여 주시고, 사랑을 갈구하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며 그 사랑을 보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지체하지 않고 정체하지 않고 사랑하라 명하신 그 주님의 말씀 붙잡아서 주님의 제자로서, 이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의 소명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완전한 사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